샬롬, 사순절 네 번째 주일 중고등부 온라인 예배에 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말씀하시리. 주님 말씀하시리.
중고등부 중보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다음 화면을 보면서 우리 함께 1분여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순절 넷째 주일을 맞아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모아 예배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읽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4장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요한계시록 4장 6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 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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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이시라 하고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아멘. 오늘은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계시를 기록한 요한계시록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이 요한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환상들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환상은 하늘에서 또는 이 마지막 때에 하늘에서 드려지는 천상에서의 그 예배들을 요한이 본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정말 이 온 세계의 만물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말씀으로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모습을 오늘 말씀은 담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사람이 창조된 목적이 뭔 줄 아시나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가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우리 인간은 창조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사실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의 영광과 우리 자신의 어떤 명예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스스로 있는 자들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그분을 마땅히 찬양하고 경배하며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이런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시편을 잠깐 보면요. 시편 19편 말씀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하늘이, 그 드높은 하늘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다. 이 자연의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 이런 기록이 시편 19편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연을 볼 때 자연이 하나님을 정말 찬양하고 있는지 보여주시나요? 사실 자연은 그 자연 그대로 모습이 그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이럴 때 꼭 우리가 예배당에 앉아서 이렇게 잘 자리 잡고 앉아서 예배 형식을 따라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부르는 것만 하나님께 예배가 되고 영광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이 자연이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나의 그 모습 그대로 내가 살아갈 때에 내가 살아가는 모든 나의 그 모습이 하나님께 예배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clears throat> 우리가 지난 몇 주 동안 이렇게 교회가 무엇이고 또 성전이 무엇이고 또 예배는 무엇이 예배가 돼야 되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함께 고민해 보는 시간을 가졌잖아요. 우리가 기존에는 교회가 건물이라고 생각했었는데 바울 사도가 우리에게 알려준 것처럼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우리 모두가 각 사람 각 사람이 하나님의 걸어다니는 성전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잖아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우리가 꼭 예배당에 와서 딱 이렇게 잘 각 잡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들이 다 예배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어디를 가든지 또 공부를 하든지 친구와 놀든지 어떤 시간이든지 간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고 있다면 그 시간은 예배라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천상에서의 예배, 하늘에서의 예배, 마지막 때에 온 천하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환상적인 모습을 오늘 요한계시록이 담고 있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날마다 쉬지 않아야 할 것은 결국 예배입니다. 자, 근데 예배란 우리가 꼭 예배를 이렇게 성경책을 읽고 찬양을 부린다고 예배만이 아니라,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시간이 예배라는 것을 기억할 때, 여러분, 우리가 자연이, 특별히 자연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게 느껴지나요? 아니잖아요. 자연은 그냥 자연 그대로예요. 그 태양은 그냥 빛을 비추는 거고, 나무는 그냥 나뭇잎이 이렇게 맺히고 열매가 맺히는 거고, 근데 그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나타내고 있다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우리가 창조된 주 목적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하게 기쁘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또한 우리의 삶이 될 때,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에 부합하는 합당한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기가 특별히 부모님께 기쁨을 드리는 게 뭐가 있겠어요? 갓난아기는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또 부모님께 애교 부리고 잘 웃고 귀여운 짓을 하는 게 그 부모님에게는 충분한 효도고 기쁨이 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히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뭐 하나님께 많은 것을 돌려드리고 뭐 엄청난 것을 하나님께 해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충만하게 누리고 기쁘게 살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겁니다. 오늘 이 하늘에서 드려지는 예배, 이 말씀은 온 천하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영광 돌리기에 마땅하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데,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예배가 삶이 돼야 되고 삶이 예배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그 시간만 예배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살아가는 순간순간이 다 하나님께 올려지는 예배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고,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어떻게 무엇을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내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을까? 늘 그런 고민을 하면서 살아갈 때 그것 자체가 예배가 되며 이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이다 라는 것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창조의 목적은 꼭 딱 한 가지로 집을 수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7절 말씀, 내 영광을 위하여서 그를 창조하고 그를 지었으며 참으로 내가 그를 만들었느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지으시고 만드셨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늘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나를 지으신 그 모습 그대로 나에게 주신 재능을 발산하고 나에게 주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면서 충만한 삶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삶의 예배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계속해서 성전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또 예배에 대해서 함께 말씀으로 살펴보았는데, 하나님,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생각에서 벗어나서 교회에서 드리는 것만이 예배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예배임을 기억하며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고민하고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지으시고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삶이 예배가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봉헌 시간입니다. 우리 함께 정성껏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것의 일부를 떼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물질이 사용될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게 하시고 한 푼이라도 허투루 쓰여지지 않도록 주님, 이 물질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드린 모든 손길 손길 위에 주님 은혜 내려주셔서 아버지, 우리 모두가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이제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내주 함께 하심이 삶이 예배가 되고 예배가 삶이 되기를 소망하며 늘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기를 결단하는 중고등부에 속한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곧이어 공과 질문이 있습니다. 우리 답변을 우리 목사님들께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 주간도 샬롬!